챕터가 뭐 하는 챕터냐면, 그러니까 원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접선, 접선, 접선 뭔지 알잖아요, 여러분. 2차 함수 때도 해봤잖아. 이거 구하고 싶다고. 이런 거 구하고 싶다고. 괜찮아요? 뭔 말인지는 알겠죠, 여러분? 이 소제목 이거 적어주시고 개념 노트에. 자, 그러면은 자, 이거 별 해서 적었나, 여러분? 적었나? 적었나? 자, 1번 간다. 자, 첫 번째. 유형이 총 3개 있어요, 3개. 유형 3개 있다. 이 유형 이렇게 푼다. 저 유형 저렇게 푼다. 저 유형 그냥 넣어놔요. 그래야 바로바로 들어갈 수 있다, 여러분. 알겠죠? 총 3개 유형 있고, 그 3개 유형은, 1번 유형은 이렇게 풀면 되고, 2번 유형은 이렇게 풀면 되고, 3번 유형 이렇게 좀 기억을 좀 해버려요. 알겠죠? 뭐 아니, 별거 아니거든요, 여러분. 1번. 자, 원 위의 점에서의, 원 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입니다. 접선의 방정식. 자, 원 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라고 써주시고, 됐어요? 자, 그러면 이게 뭔데요 하면은 이런 거야. 바로 예 들어줄게요, 여러분. 엄청 쉬워요. 자, 바로 예 들어줄게. 자, 뭐하지? X-2의 제곱 플러스 y제곱은 4. 이렇게 할까? 아, 5 할까? 5. 편하게 5. 그 다음에 위의 점 1,2로 할까? 자, 여러분 1,2 넣어봐요. 성립해요, 안 해요? 1,2 xy 넣어보세요. 성립합니까, 안 합니까? 하죠? 그럼 원위의 점 맞지? 의 접선의 방정식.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주세요. 이렇게 문제가 나올 겁니다. 그럼 봐봐. 요 그림 이쁘네, 여기. 요거 쓰자. 잘 됐다. 자, 2,0이 중심이잖아요. 그 다음에 1,2면은 한 요 정도 여기서 접한대요. 요렇게. 요렇게 접한대. 됐습니까? 여기서 그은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이해됩니까? 원 위의 점 1,2에서 그은 접선의 방정식. 자, 그래서 정답이 일단 이거구나라는 거 알겠습니까? 여러분, 이 파란색 직선. 자, 여러분 직선 구하려면 뭐랑 뭐 필요해요? 이제 지겹다. 직선 구하려면 기울기랑 점 하나. 맞죠? 그러면 여러분 점은 이미 알아 몰라? 점은 이미 안 해? 그러면 기울기만 구하면 되네. 끝났네? 여러분 중심에서 접점으로 연결하면 몇 도? 중심에서 접점 연결하면 몇 도? 90도. 괜찮아요? 어? 이거 수직이네. 임마 이게 수직이네. 그래서 수직 조건 이용하면 돼요, 여러분. 이 수직이네 이거. 그러면은 우리는 보라색 기울기를 먼저 생각해 보면은, 자, x 빼면 1분의 y 빼면 마이너스 2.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2잖아요. 맞지? 자, 그러면 얘 내 거 기울기 얼마다? 내 거 기울기 수직 조건, 수직 조건. 수직, 수직. 얘 기울기가 마이너스 2니까 내가 구해야 되는 애 기울기는 2분의 1이 되겠습니다. 괜찮나요? 됐습니까? 자, 그러면 기울기 점 이렇게 있네. 하세요. 정답. 기울기에 1,2. 자, 답입니다, 여러분. 질문. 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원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방식은 일단 점은 줄 거고, 그치? 기울기는 어떻게 여러분? 수직 조건 이용하면 돼. 수직 조건. 풀이를 조금 기억을 좀 잘 하세요. 아, 저런 식으로 수직 조건을 이용해서 기울기를 잡아내는구나. 요렇게. 됐죠? 자, 그리고 1번에서는 공식을 쓸 겁니다. 공식을 좀 알려줄게요. 자, 1번에서는 공식이 좀 있습니다. 알려줄게요. 쉬우니까. 증명은 안 할 거고 여러분. 이게 공식이 뭐냐면 원위의 점에서만 쓸 겁니다. 지금 쌤이 가려놓은 곳 보시면은 이상한 시간에 있죠. 쌤이 가려놓은 곳 제일 위에 보면은 그 여러분 책 같은 경우는 1번이 기울기가 주어질 때 아닌가? 기울기가 주어질 때 해가지고 y는 mx 플러스 마이너스 r루트 m제곱 플러스 1 있지 않아요? 그건 안 외울 거야. 그건 외우지 마요. 너무 복잡해요. 알겠지? 그건 안 외우고 할 건데 원위의 점은 외우기가 쉽거든. 그래서 외울 겁니다. 보세요. 자, 공식 이름. 째째 공식. 비웃냐 지금? 째째 공식. 이게 뭔데요? 째면 돼요. 그냥. 잘 보세요. 자, 이거 제곱 있잖아요, 여러분. 자, 잘 봐. 자, 외우는 법 엄청 쉬워요. 이걸 찢어요. 이걸 이렇게 째째. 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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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고. 이렇게 찢어 찢어. 째째. 됩니까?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원 위의 점이니까 분명히 점이 있을 거 아니야. 괜찮아요? 이 점 있죠, 점. x1, y2 있잖아요. 이걸 x에다가 한 개 넣어주고 y에다가 한 개 넣어주세요. 정답입니다. 답이에요. 끝. 쉽죠? 자, 째째 한 다음에 점을 x에다가 여기 지금 x가 이래, 이걸 찢으면은 x가 두 개 있잖아. 한 곳에다 1 넣고 한 곳에다 2 넣으면 된다고. 외우기 엄청 쉬워요. 봐봐. 자, 그러면은 답이 뭐 된다? 마이너스 1에 x 마이너스 2 플러스 2y는 5 요렇게. 그 최종 정답이 마이너스 x 플러스 2y 그 다음에 플러스 2지. 자, 얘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거 정리하면 얘 나옵니다, 여러분. 됩니까? 아, 할 수 있겠죠? 한 번 더 보여줄게. 자, 예를 들어서 좀 쉬운 걸로 해볼까요, 여러분? x제곱, y제곱은 5 이렇게 또 생각해봐. 자, 여기서 원 위에 점 뭐하지, 여러분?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해볼까?
원위점 집어넣으면 성립하죠? 여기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여러분, 암산되지 않아? 다 뭐예요? 다 뭐야? 그냥 바로 구할 수 있는데? 이거 찢은 다음에 마이너스 1 한 개만 넣어요. 그럼 몇 x?
마이너스
마이너스 x. 그러니까 이거를 째째한 다음에 마이너스 1 넣으라고요. 됩니까? 그 다음 몇 i?
2 마이너스 2.
2 노 마이너스 2y. 이 답입니다. 괜찮아요? 찢어 해가지고 마이너스 2 하나만 넣으라고 이렇게. 그럼 답입니다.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 이거는 왜 알려주냐? 이거 교과서에도 있어요. 그러니까 서술형에 써도 되는 공식이에요. 서술형에 써도 되는 공식이다 보니까 이거는 외울 겁니다. 근데 여러분, 내가 제일 그거 강조하는 게 정석을 모르면 안 됩니다. 이걸 버리면 안 돼. 이거를 할 줄도 모르면서 째째 하면서 풀면 큰일 난다. 알겠지? 그래서 이거는 보조고 여러분, 이제 이걸 당연히 할 수 있을 때 이제 사용을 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오케이. 됐죠? 자, 넘어가 되나? 2번 간다 여러분. 자, 2번이랑 3번은 세트입니다. 세트. 같이 생각해야 돼요. 똑같은 유형이에요. 똑같은 유형. 자, 2번은 뭐 할 거냐면 기울기가 주어질 때 접선의 방정식. 기울기가 주어질 때 접선의 방정식. 3번은 뭐냐면 원 밖의 점에서 그은 접선의 방정식. 원 밖의 점에서 그은 접선의 방정식. 2번, 3번은 왜 세트인데요 하면은 푸는 방법이 똑같습니다. 푸는 방법이 완전하게 똑같아요. 그래서 같이 좀 묶어서 할 수 있도록 합시다. 니네는 이렇게 안 퍼뜨려도 돼요. 그냥 2번 쓰고 3번 쓰고 얘 같이 생각하란다. 이렇게 뭐 적어두면 되잖아요. 맞지? 여러분 뭐 이렇게 가로로 안 떨거나 됩니다. 그냥 같이 딱 비교해 주려고 하는 거야. 됩니까? 가도 되나? 자, 해볼게요. 여러분 보세요. 그러니까 바로 그냥 얘 든다. 얘로 공부하는 게 나아요. 자, 뭐하지? 그냥 쉬운 걸로 할게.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5. 기울기가 2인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달라.
자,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올 거야. 그러면 여러분, 그러면 보세요. 자, 일단 기하적으로 이해를 좀 해보자. 원이 있어요. 원 중심이 지금 0,0이래. 그러면 여러분, 이 뭔 말이야? 병신인가? 잠깐만요. 기울기가 몇인? 기울기가 2인? 빠졌네. 자, 여러분 봐봐요. 여기에 엄청나게 많은 접선들이 있어요. 셀 수도 없이 많은 접선들이 요런 식으로 있을 거 아니야. 이해돼요? 그런데 기울기가 2라는 거는 1분의 1분의 2. 그러니까 요렇게 직선이 이런 식으로 지금 있을 거 아니야. 맞죠? 그쵸? 이런 형태의 직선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런 접선 몇 개? 몇 개인지 모르겠어요. 기울기가 2인 원에 들러붙은 접선 몇 개? 두 개겠죠, 당연히. 그러니까 여러분 보자마자 답이 두 개네. 당연히 두 개죠. 이게 두 개인지 모르면 안 되지. 이 두 개겠네요, 이렇게. 이해됩니까? 아, 일단 답이 두 개구나 라는 거는 좀 알고 있으시고. 자, 이제 어떻게 하면 되냐 보세요. 자, 여러분, 접선도 직선이야. 맞잖아. 접선도 직선이에요. 접선도 직선이고 기울기 좋네, 기울기 좋네, 기울기 좋네. 그러면은 그냥 기울기 좋네, y절편 뭘로? 됐어요? 이렇게 놓고, 그럼 여러분 이제 구하면 되잖아, 이거 k. 자, 여러분 집중. 어떤 k 구하면 돼? 어떤 k? 어떤 k? 접할 때 k. 접할 때 k. 됐죠? 접할 때 k. 그럼 접하려면 뭘 만족해야 돼요, 여러분? 연립 d는 0 해도 되는데 그거 말고 뭐 만족해야 돼요? 하나 더 있잖아. 그렇지, d는 r. 됩니까? 자, 접할 때 k. 어떤 k? D는 r 만족하는 k 구하면 되겠네. D는 r 만족하는 k 구하면 끝나네. 자, D 뭐예요? 아씨, 민서 뭐예요? 하려다가 모를까봐 물어보지 못하겠다. D 뭐예요? D, E, D가 뭔데?
원 중심과 직선의 거리.
오! 뭐야? 뭘 봤어?
안 봤죠?
잘했어요. 중심과 원 중심과 직선거리. 자, 그 다음에 반지름 뭐야, 여러분? 알잖아. 아, 반지름 뭐야는 뭐야? R 뭐야, 여러분? 반지름. 그러니까 D는 R 만족하는 K 구하면 끝나네. 해, 그럼 해. 자, 하면 끝나잖아, 여러분. 이해다, 이해. 자, 일반형 바꿔, 일반형 바꿔. Y 넘겨, Y 넘겨. 자, 하세요, 이제. D에 여기 있네, 중심. 중심력 구해놨네. 자, 그럼 루트 5분의 빵빵 대입 절대값. 얘가 반지름 얼마야, 반지름? 루트 5. 괜찮나요? 반지름 루트 5네. 따라서 절대값 k가 5. 따라서 k는 뭐랑 뭐? 그렇지. 답 두 개 나오네. 왜? 답이 두 개니까. 됩니까? 됐어요? 자, 그럼 여러분. 자, 이 봐봐요, 봐봐. 왼쪽, 오른쪽 두 개 중에서 누가 k가 옵니까? 왼쪽이겠죠. 왜? k가 뭔데? y절편. 맞죠? k가 y절편이잖아. y절편? 그러면 y절편이 낮고 y절편이 높은 애. 요거. 요 위에 있는 애가 뭐다, 여러분? 아, 위에 있는 애가 결국 2x 플러스 5일 거고 밑에 있는 애가 2x 마이너스 5겠지. 질문. 끝이에요. 자, 이렇게 이해를 할 겁니다, 여러분. 그 mx 플러스 r루트 m제곱 플러스 1이라는 공식은 안 외울 겁니다. 외우지 마세요. 자, 무조건 이렇게 풀어야 된다. 그래야 2번, 3번을 엮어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괜춘? 됐나? 자, 넘어간다. 3번으로 갑니다. 자, 3번은 이제 뭐냐면 또 예를 들어줄게요. 아, 뭐하지? 그냥 기본형 할게요, 여러분. 자, 2,3 넣으면 성립해요, 안 해요? 2,3 집어넣으면 성립 안 하죠? 원 위의 점 아니에요. 원 위의 점 아니네. 넣으니까 성립 안 하네. 원 밖의 점에서 그은 접선의 방정식. 자, 그럼 여러분 이건 또 뭔 소리야 하고 문제를 딱 보시면 예를 들면 이런 거지. 중심이 요렇게 있잖아요. 그냥 원 밖에 뭐 대충 잡아볼게. 원 밖에 이렇게 점이 이렇게 있잖아. 그럼 여기서 접선을 긋겠다고 여러분. 답 몇 개? 답 몇 개 나와야 돼요, 무조건. 여기서 접선을 긋겠대요, 여러분. 두 개 나와야 되겠죠. 당연히 답은 또 몇 개 나와야 된다. 요렇게 하나랑 요렇게 하나랑 답 몇 개? 네, 정답 두 개 나와야 되겠습니다. 괜찮나요? 이해됩니까? 여기까지? 여기까지 질문? 어찌? 자, 이제 뭐 하면 되냐? 자, 잘 봐요. 여기 봐요. 이거 봐봐. 아까 2번은 뭐였죠, 여러분? 기울기 감사합니다. Y 뭘로? 하고 D는 R 해가지고 K가 끝냈죠. 자, 이번에는 지나는 점 안에 뭘 몰라요?
아니, 내가 구하는 접선에 지나는 점은 어차피 아는 거네, 그러면. 맞잖아. 그럼 뭘 모르지, 여러분? 기울기를 모르네. 자, 얘는 기울기를 알고 점은 모르는 상황이니까 그냥 이렇게 잡았고, 기울기 알고 나머지 뭘로. 얘는 이번에는 무슨 상황이다? 점은 아는데 기울기를 모르는 상황이네. 맞습니까? 그럼 이제 뭐 하면 돼, 그냥? 그러면은 아, 기울기 뭘로? 2,3 이렇게 자꾸 스타트하면 되겠네. 끝났어요, 여러분. 끝났어, 끝났어. 자, 얘 구하면 돼, 얘 구하면 돼. 얘 구하면 돼. 자, 어떤 M 구하면 돼, 어떤 M. 왼쪽 보세요. 똑같잖아. 어떤 M? 원이랑 뭐 하는 M? 접하는 M 구하면 됩니다. 접하는 M. 아, 따라서 뭐 만족하는? D는 R 만족하는 M을 구하면 끝나겠다. 자, 그래서 여러분 2번이랑 똑같아요. 알겠지? 뭘 주냐 뭘 안 주냐 차이인 거지. 2번, 3번은 묶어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괜찮나요? 여기까지 질문. 자, 그래서 3번은 기울기를 모르겠다 놓고 2,3 점 하나 주어져 있으니까 끌고 가면 되겠다. 갈게요, 여러분. D는 R 만족하는 M 구하라며. 그러면 이제 점직선 거리 할 거잖아. D 할 거니까 일반형 만들어야 되겠죠? 자, 이거 전개한 다음에 Y 넘겨요. 자, 그 다음에 중심이 0,0이네. 거리 구하세요. 자, 그러면 루트 <coughs> m제곱 플러스 1분의, 자, 그 다음에 0,0 대입 절대값. 자, 그래 점직선 거리가 뭐랑 같을 때? 반지름이랑 같을 때 그때 m 찾으면 되잖아. 반지름 얼마? 여기 쳐다보시고 반지름이 2다, 그치? 예, 하세요. 됩니까? 선생님 식이 너무 복잡해요. 제곱하면 되잖아, 제곱. 루트 제곱하면 벗겨지고 절대값 제곱은 그냥 제곱이랑 똑같잖아요. 맞지? 양변 제곱. 자, 양변 제곱. 자, 위에 제곱하면은 절대값 제곱은 어차피 괄호 제곱이랑 같으니까 제곱해 주시면 되고 그냥. 자, 이제 제곱하면 요렇게. 자, 곱해요. m제곱 플러스 1. 자, m제곱 플러스 1 곱해 주시면, 자, 그러면은 잘 가게 한 다음에 12m은 5 요렇게. 아, m이 얼마다 여러분? 12분의 5. 자, 이제 여기 넣어요 여러분. 정답 끝났잖아. 이 넣으세요 여기. 이 집어넣어 여기. 자, 따라서 정답이 12분의 5에 x-2 플러스 3이구나. 여기까지 질문. 여기까지 질문. 질문.
여러분 소름 돋지 않아요? 소름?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 아니 이 소리 말고 여러분. 뭔가 이상하지 않아? 아니 뭐야 하면서 막 닭살 팍 돋으면서 막 그치 이상하지. 뭐가 이상해? 뭐가 이상해?
뭐가 이상해요?
이상하지. 여러분 안 이상해요 지금?
네.
지금 틀렸잖아.
뭐가요?
아 틀렸잖아요. 얘. 이 지금 풀이 틀렸다고. 답이 틀렸다고요. 아 틀렸지 여러분. 소름 안 돋아? 소름?
전혀 안 돋아요.
왜 안 돋지? 왜 안 돋지? 이상하잖아요. 이렇게 끝내면 안 되지. 뭐가 이상해? 뭐가 이상해? 쟤 눈치챘네. 어?
성격.
그러니까 답이 두 개여야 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여러분 봐봐. 답이 두 개여야 되잖아. 어 뭐라고?
아닙니다.
어, 답이 무조건 두 개여야 돼. 아니 여러분, 점이 어디에 있든 간에 무조건 답이 두 개여야지. 근데 지금 답이 한 개만 나와버렸잖아. 자, 이게 어떨 때만 일어나냐? 3번일 때만 조심하면 됩니다. 3번. 여기서만 조심하면 돼. 여기서만. 2번에서는 절대로 그런 상황이 안 나오는데 3번은 조심해야 되는 게, 자, 3번은 자 보세요. 뭐라고 써놓으면 되냐면, 자, 기울기를 미지수로 취하기 때문에 기울기를 미지수로 놓기 때문에 답이 하나가 나오면 기울기가 없는 직선 이 정답이다. 자, 기울기가 없는 직선이 뭐지 여러분? 뭐였죠? 이거. 얘 기울기 없잖아요. 이 세로 직선. 괜찮아요? 이해됩니까? 이 세로 직선이 정답에 들어있으면은 얘는 기울기가 없는 직선이, 아니 봐봐. 이거 예를 들어 여러분 보세요. 뭐 아까 x는 1. 자, 1,3. 자, 하나 1,5 기울기 구해봐. x 뺀 거분의 y 뺀 거. 0분의 2. 분모가 0인 숫자 없습니다. 없어 없어. 분모가 0인 숫자, 저런 숫자는 존재하지 않는 수입니다 여러분. 따라서 이 세로 직선이 기울기가 없는 직선이에요. 됩니까? 그러면 답이 하나면 무조건 얘가 낑겨 있는 거야. 그럼 그거 어떻게 구하는데요? 그림을 봐야 돼. 봐봐, 내가 그림을 여러분 약간 의도적으로 이쪽으로 좀 배치를 한 건데 실제로 여러분 반지름이 얼마죠? 반지름이 지금 2니까 여기가 2,0이야. 맞잖아. 그럼 2,3은 여기 있겠네. 여기 있겠네. 맞습니까? 아, 따라서 자, 세로 직선 정답에 있어요, 없어요? 접하는 거 있어요, 없어요? 있네. 접하는 선 세로선 있네. 맞죠? 이 답이 이렇게 구하면 안 나온다고. 왜냐면 기울기를 미지수로 놨으니까 기울기가 없는 직선은 답으로 안 들어오기 때문에 따로 찾아야 돼요. 됩니까? 자, 따라서 답이 하나 나오네? 아, 세로선 찾아야지 하면서 세로선을 찾으시고 됩니까? 그럼 세로선 이거 누구야 여러분? X가 2네? 세로선 이거 답 뭐예요? 얘 있죠? 이거는 따로 답을 적어주셔야 됩니다. 자, 따라서 최종 정답이 요렇게 두 개가 되겠습니다. 자, 질문. 자, 그래서 일단 2번, 3번은 무조건 답은 두 개 나와야 돼요. 자, 그리고 2번은 어차피 답이 한 개 나오는 상황은 없습니다. 근데 이제 3번, 기울기를 미지수로 놓는 경우에는 답이 하나가 나왔을 때는 세로선을 찾아라. 분명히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알겠죠?
좀 더 내려주세요.
내려주세요. 자, 이해 안 되는 분 질문하세요, 여러분. 끝이에요. 쉽죠? 유형 3개가 끝이다. 됐죠? 출발. 고고. 자, 여러분 봐봐요. 일단 얘는 뭐지 하니까 얘랑 접하면서 얘랑 평행한 거. 그러면 이건 일단 기울기만 훔쳐. 얘랑 평행하래. 아, 기울기가 같은, 즉 2인 직선 접선 맞죠? 접하는 직선의 방정식 기울기가 2이네. 맞죠? 그럼 기울기 줬네. 그럼 기울기 줬네. 요렇게 놓고 둘이 뭐 하면 됩니까? D는 R 해서 K 구하면 끝나겠습니다. 괜찮나요? 내가 아까 얘 든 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 이거? 아, 까비. 안 할라 했는데 4다 4. 아, 까비 까비. 해줄게. 자, D는 R 하러 갑시다. <clears throat> 2x-y 플러스 k는 0. 쌤, 이거 말고 연립해서 판별식 D가 0이다 해도 되나요? 됩니다. 되는데 이게 빨라요, 여러분. 여기 좀 익숙해지세요. 알겠죠? 연립하는 것보다 이게 더 빨라요. 자, 루트 5분의 자, 원 중심 얼마야? 중심 0,0 대입해서 절대값. 자, 얘가 D가 반지름이랑 같을 때. 아, 그래서 접할 때는 K가 2루트 5랑 마이너스 2루트 5. 정답. 자, 여러분 질문. 괜찮나요? 질문하세요. 할 수 있겠죠? 기울기 주니까, 그럼 기울기 알고 나머지 뭘로 한 다음에 D는 R. 됐어요? 다음. 자, 일단 원 위의 점이네. 원 위의 점. 일단 공식 쓰면 어떻게 돼요? 정답. 됩니까? 째째. 됐죠? 어떻게 하더라? 찢어, 찢어. 원 위의 점 하나 대입, 하나 대입 정답. 됩니까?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공식 쓰면 일단 얘가 답이고, 답은 그럼 뭐예요, 여러분? 일단 뭐 이거 넘어오면 마이너스 5잖아. 그러면 2 마이너스 5. 답은 마이너스 3이겠네. 됐지? 자, 근데 정석을 풀 줄 알아야 된다. 자, 원 중심, 원 위의 점 한 요 정도네. 그러면 원 위의 점, 그 다음에 접선. 자, 얘 구해달래, 얘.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점은 아니까, 지나는 점은 아니까 기울기만 구하면 되고, 아, 그래서 기울기를 어떻게 구했더라, 여러분? 접점이랑 딱 이으면 90도다라는 거 이용해서 수직 조건으로 기울기를 구했죠. 자, 그래서 빨간 거 기울기를 먼저 구해보면, 자, 빼면 2분의 y 빼면 1이니까, 자, 곱해서 마이너스 1 나오려면 내 거 기울기 얼마? 내 거 기울기 얼마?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그래야 곱하면 마이너스 1이 나오겠지, 그치? 따라서 정답은 기울기에 2,1, 그래서 마이너스 2x 플러스 5. 그러면은 다 넘기자. 싹 다 넘겨주시면, 네, 정답 마이너스 3. 됐나? 할 수 있겠나, 여러분? 질문. 자, 그래서 여러분 정석 공부하시고, 째째 공부하시고, 아니 뭐야, 째째 공부하시고 할 수 있겠죠? 두 개 챙기자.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 자, 원 밖의 점이죠. 지금 마이너스 2, 4 집어넣으면 성립 안 해요. 맞죠? 자, 그럼 여러분 보세요. 일단 원이 있어. 중심 어디야? 0,0이야. 반지름 어디에요? 반지름 얼마야? 2야. 자, 그럼 신경 써요. 알고 있잖아, 이제는. 세로선. 세로선 없나? 신경 써. 몇 칸 몇입니까? 원 밖의 점 몇 칸 몇? 마이너스 2,4. 새끼 보소, 여기죠.
여기네. 여기 있네. 자, 그럼 어디서 하면서 잡아내시고 이거 답 일단 뭐 들어와야 돼요? 저 무슨 선이에요? X는 마이너스 2 답 잡아놓고 한 개 끝. 뭔 말인지 알겠습니까? 세로선 따로 잡아야지. 답으로 안 나오니까. 괜찮죠? 위치 보고 이 세로선은 따로 잡는 거고 됐어요 이제. 자, y는 기울기 뭘로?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2,4 지난다 해놓고 이제 d는 r 해가지고 m 구하면 끝나겠습니다. 괜찮나요? 됩니까? 출발. 자, 그러면 mx 마이너스 y 플러스 2m 플러스 4는 0 해놓고, 자, 중심과 직선과의 거리, 자, 루트 m제곱 플러스 1분의 빵빵 대입 절대값, 자, 반지름 길이 2랑 같을 때 됩니까? 네, 양변제곱. 자, m제곱 플러스 1분의 4m제곱 플러스, 자, 제곱하면 16m 플러스 16은 제곱하면 4 이렇게 맞죠? 자, 곱하면 약분해도 되고요. 자, 곱하면 4m제곱 플러스 4. 자, 없어지고 16m은 마이너스 12, m은 마이너스 4분의 3. 자, 이제 마이너스 4분의 3 집어넣어요. 따라서 정답 뭐 들어옵니까? Y는 자, 마이너스 4분의 3에 x 플러스 2 플러스 4 이렇게 됐죠? 뭐 4 곱할까요, 여러분? 이쁘게? 귀찮다. 귀찮다, 여러분. 정리 안 할란다. 자, 여러분 질문 끝입니다. 됐어, 질문하세요. 없나? 없지 더. 뭐 good. 할 수 있겠죠? 유형 딱 3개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접선.